실패는 삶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실패를 극복하는 방식이 우리의 성장과 진전을 결정짓습니다. 우리는 실패를 만나면 그것을 좌절이 아닌 배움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. 실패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약점을 깨닫고 더 나은 방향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실패는 우리의 인내와 결단력을 시험하는 기회입니다. 그것을 극복할 때 우리의 자세가 중요합니다. 자신을 꾸짖지 말고 오히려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다가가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실패를 극복하는 과정에서는 주변의 지원과 도움도 중요합니다. 우리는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으며 같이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. 따라서 실패는 우리의 성장의 일부이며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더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.